오늘은 스팀 무료 게임으로 많은 사람들이 플레이했던 게임 헬테이커 속 루시퍼를 만들어 볼 겁니다. 이렇게 퍼즐을 풀고 대화할 때 나오는 루시퍼 말고 인게임 속 노래에 맞춰 춤추는 이런 루시퍼를 만들어 볼 겁니다. 루시퍼를 움직이게 할 부품을 프린트하는 중입니다. 프린트가 끝나고 일 차 가공까지 끝냈습니다. 이제 부품들을 모아서 합쳐줄 차례입니다. 기본 받침대를 제외하고는 구동축과 기어들, 머리와 몸, 다리를 고정할 부품들입니다. 얼굴을 고정할 부분과 기어를 연결해줬습니다. 이때 순간 접착제를 이용했고 접착제를 이용해 붙인 이후에는 니퍼를 이용해 한번 잘라주고 기어를 붙이고 조립을 해줄 예정입니다. 구동계 부분 조립을 끝냈습니다. 구동계를 지지대 겸 무대 역할을 해줄 부품에 붙여줍니다. 잘 붙는 것 같지 않아서 잠시 분리시켰다가 조립을 하며 느꼈습니다. 아, 이거 잘못됐다. 그래서 과감하게 버려줬습니다. 자, 다시 프린트하고 구동계 조립까지 끝냈습니다. 이제 지지대에 붙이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엔 스프링을 이용해 축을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이제 나머지를 채색하고 붙이면 끝입니다. 물감은 일 색과 이 색을 합쳐서 사용했습니다. 일 색을 많이 썼지만 비율은 일 대 이 정도의 비율로 섞었고 한번 전체적으로 칠해줬습니다. 그리고 티슈를 이용해 한번 닦아낸 다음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한번 말려줍니다. 드라이기를 이용해 빠르게 말려준 후 흰색을 이용해 색을 좀 연하게 만들고 덧대어 칠해줍니다. 그리고 이 작업을 몇 번 반복해서 색이 전체적으로 잘 입히게 합니다. 그리고 머리는 수정펜을 이용해 줬습니다. 이미 흰색이긴 하지만 수정펜을 이용해 덮어줍니다. 다음은 유성 매직을 이용해 티아라와 얼굴 표현을 해줬습니다. 다음은 옷을 칠할 차례인데 얼굴 칠할 때 사용한 물감을 이용해 아래쪽을 칠해줍니다.
A few moments later.
매직을 이용해 앞치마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자연스레 손이 생깁니다. 그리고 얇은 수정펜을 이용해 앞치마 속 사탄을 적어줍니다. 이렇게 모든 파츠의 준비가 끝났으니 두 번째 루시퍼를 작동시켜볼 차례입니다. 예, 음, 망했네요. 이대로 버리긴 아쉬워서 배송을 해봤습니다. 음, 이 친구 역시 실패작입니다. 네, 쓰레기통행이죠.
네, 다시 만들어 왔습니다. 이번엔 뭔가 기운이 좋습니다. 자, 버튼을 잡고 어, 움직이는데? 어? 어? 하... 이번에도 망했습니다. 이대로 넘길 수 없던 저는 설계를 다시 하기로 했습니다. 손잡이를 보면 둥근 물체랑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손잡이를 돌리게 되면 둥근 물체가 Z 모양의 구동축을 건드리며 Z 모양의 구동축이 돌아갑니다. 구동축을 돌리게 되면 구동축과 연결되어 있는 중심기어가 움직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중심기어가 사십오 도 정도로 왕복 운동을 하게 됩니다. 중심기어가 왕복했을 때의 결과를 보기 위해 이를 전면부에서 보게 되면 중심기어와 맞물린 두 개의 축이 하나는 머리에 연결되어 있고 또 하나는 한쪽 다리와 몸통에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처음 만든 것처럼 양손 번갈아가며 버튼을 누를 필요 없이 손잡이를 돌리기만 하면 중심기어가 돌아가면서 루시퍼의 몸이 움직이게 됩니다.